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오늘은 브이로그가 아닌 어, 다른 영상으로 찾아와 봤습니다. 제 마스크를 아예 안 끼고 이렇게 얼굴 공개를 <laughs> 다 하는 거는 처음이라 되게 쑥스럽고 민망한데 한번 해볼게요. 어, 제가 어떻게 개발자가 됐는지에 대해서 되게 많이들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어떤 방식으로 준비를 했고, 뭐 어떻게 공부를 했고, 요런 거에 대해서 많이들 질문을 해주셔서 어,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이런 거를 찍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여기 앞에다가 제가 말할 거를 살짝 정리를 해놨거든요. 이거를 보면서 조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우선 어, 첫 번째로 제 전공은 컴공은 아니고 기계공학과를 나왔어요. 기계공학과를 전공을 해가지고 사실 학교 다니면서 씨 플러스 플러스를 조금 하긴 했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아이티 쪽은 전혀 모르긴 했는데 코딩에 대한 어, 기본적인 지식은 있었어요. 그래서 뭐 함수라던가 구문 같은 거, 뭐 이런 반복문 돌리고 그 정도는 할 줄 아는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개발자로 전향하게 된 계기는 제가 원래 학교 졸업을 하고 외국 회사에 취업을 했거든요. 이제 외국 회사에 그 기술 영업직으로 취업을 했었어요. 어, 거기서 거의 한 삼 년 가까이 근무를 했는데 그 아무래도 기술 영업직이다 보니까 사람들을 상대해야 하는 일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근데 저는 사실 그게 조금 너무 버겁더라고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었는데 그 전에 회사에서도 이제 일, 일하는 거는 코딩 쪽을 일을 하긴 했었어요. 제가 장비 제어 쪽에서 일을 했었어가지고 그 일 자체는 되게 재밌었는데 사람에 대한 스트레스가 많다 보니까 조금 코딩을 하면서 대신 사람은 조금 덜 만날 수 있는 그런 일이 없을까 조금 고민을 하다가 이쪽 아이티 쪽 개발자로 한번 이제 일을 해봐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어, 전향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저는 작년 말에 첫 번째 회사를 퇴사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시월 달에 퇴사를 하고, 그리고 원래는 한동안 조금 쉬면서 놀 생각이었거든요. 근데 이게 코로나기도 하고 어디 뭐 놀 데도 없고 할 것도 없고 그래가지고 그냥 작년 말까지만 놀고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바로 이제 공부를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어, 이 국비 지원이랑 부트캠프 두 개 중에 되게 고민을 했거든요. 둘 중에 고민을 했는데 아무래도 국비 지원은 후기가 안 좋은 게 너무 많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저는 제가 막 의지가 엄청나게 강한 편은 아니라서 조금 온라인 수업보다는 오프라인 수업을 더 선호를 했었어요. 그런데 한창 그 이천이십 년 말부터 이천이십일 년 초에 코로나가 조금 심한 시즌이라 가지고 거의 대부분의 수업이 온라인 수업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런 것도 조금, 음, 제가 국비 지원을 안 듣게 된, 어, 이유가 되기도 했었던 것 같아요. 이 국비 지원이 아니라 부트캠프에서 수업을 들어야겠다고 생각을 할 때 비용적인 부분에서 고민이 많이 되긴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조금 기회비용을 따져봤을 때, 어, 삼 개월 동안, 어, 부트캠프에서 공부를 하고 삼 개월 일찍 취업을 하는 게 육 개월 동안 무료로 국비 지원해서, 어, 공부를 하는 것보다 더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 했었어요. 왜냐하면 삼 개월 더 일찍 취업을 하면은 그만큼 월급을 받을 거고, 그리고 뭐 삼 개월이라는, 어, 경력도 더 쌓이는 거니까 저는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어, 국비 지원이 아니라 부트캠프를 해야겠다라고 결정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이 부트캠프를 다녀야겠다라고 결정을 하고 나서 이 여러 개의 학원들 있잖아요. 그래서 학원을 어떻게 선택을 해야 할까 고민도 많이 했었는데, 그 다들 이제 아시는 그런 대형 학원들, 어, 뭐 위-, 위코드나 뭐 코드스테이츠, 바닐라 코딩 같은 데를 저도 다 알아봤었는데, 이게 그 학원들이 온라인 수업이거나 아니면 오프라인 수업의 경우에는 대기 인원이 너무 많다 보니까 거의 한 오월, 유월쯤까지 기다려야 되는 경우도 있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는 또 제 나름대로 계획이 있었는데 그렇게 시기가 틀어져 버리면은 조금 다 어그러질 것 같아서 저의 계획이. 그래서, 어, 계속 서치를 해봤었어요. 그, 그렇게 계속 부트캠프를 찾아보던 중에 제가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어떤 실제 개발 회사에서 현직 개발자로 일하고 있는 분들이 부트캠프를 운영하고 계신다는 걸 보고 그거를 신청을 했거든요. 근데 뭔가 시기도 딱 맞게 일월부터 시작을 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저는 그 학원에서 수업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 수업 내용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면은, 어, 일단 수업은 삼 개월 과정이었고 풀 스택 개발자 양성 과정이라고 해서 프론트랑 백 수업 두 가지를 같이 하는 수업이었어요. 일단 프론트에서는 씨에스에스, 에이치티엠엘 그리고 React까지 이제 배울 수 있는 수업이었고, 백엔드에서는 마이에스큐엘을 다루고 노드 제이에스랑 그리고 Docker, 뭐 에이더블유에스 요렇게, 어, 전체적인 내용을 배울 수 있는 수업이었거든요.
이제 그렇게 두 달 정도 우선 수업을 하고 나서 마지막 달에는 어, 본인이 프로젝트를 구성을 해가지고 기획을 하고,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디비를 설계를 하고 이제 에이피아이까지 작성을 해서 화면 구현까지 직접 해보는 그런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사실 요 저는 이 학원을 다니면서 어, 대형 학원이 아니라 여기를 선택하길 되게 잘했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왜냐면은 그렇게 유명한 곳은 아니었어가지고 요 기수에 인원이 한 서너 명밖에 안 됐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질문하기도 굉장히 조금 편했고, 어, 진도 맞춰 나가는 것도 조금 편하긴 했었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에 프로젝트 할 때도 거의 일 대일로 담당 멘토님들이 붙어가지고, 어, 많이 도와주시고, 그리고 요 삼 개월 과정이 끝나고 나서도 그냥 계속 학원에 출근하듯이 가가지고 자습하면서, 어, 프로젝트 준비하고 포폴 작성하고 그리고 뭐 이력서 작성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 도움을 바-, 많이 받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삼월 달까지 수업을 진행을 한 뒤에 사월 달에 어, 는 본격적으로 취업 준비를 시작을 했었거든요. 근데 막 이력서랑 그리고 뭐 포폴이랑 이렇게 준비를 하던 와중에 제가 수업을 들은 그 학원이 이제 실제 개발을 하고 있는 회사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 회사에서도 백엔드를 뽑는다고 이렇게 공고를 올리신 거예요. 근데 사실 저는 그 뭐 처음에는 스타트업에서 어차피 조금 경력을 쌓을 생각을 하고 있었어가지고 이제 이- 지원하는 회사들도 조금 스타트업 위주로 넣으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 그렇다면 굳이 내가 다른 회사가 아니라 이 회사에 취업을 해- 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면 어, 일단 회사 사람들이 되게 좋았어요. 제가 이미 그 전에 사람들 때문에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은 상태라 그런 거를 조금 피하고 싶은 생각도 있었고, 그리고 어, 확실한 사수들이 딱딱딱 다 포진해 계셨거든요. 백, 프론트, 뭐 모바일 요쪽에 각각 그 경력이 있으신 사수분들이 다 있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입사를 했을 때 많이 배울 수 있는 구조겠구나라고 확신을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어, 회사에 바로 지원을 했죠. 사실 어, 회사에서도 그 회사에서 운영하는 방식으로 저를 다 가르쳐 놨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지금 저를 뽑으면은 실무에 바로 투입을 할 수 있는 조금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대표님들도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주셨고, 그래서 바로 오월 초에 입사를 하게 됐습니다.
어, 결국 이제 공부를 시작해서 회사에 입사하기까지 따지고 보면 한 사 개월하고 며칠 더 걸린 거거든요. 근데 제가 조금 특이한 경우긴 해가지고 이게 일반적이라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아, 그, 아, 근데 그 여기서 수업을 들은 모든 분들이 회사에 취업을 한 것은 아니에요. <laughs> 저, 제가, 제가 되게 열심히 해가지고 그런 거니까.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이 얘기를 하는 게 뭐 저희 회사를 홍보하고자 하는 목적은 절대 아니고요. 어, 뭐 회사에서 그렇게 요청을 한 것도 아니고 그냥 여러분들이 뭐 제가 개발자가 된 그런 거 어떻게 준비를 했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많이 물어봐 주셔가지고 그냥 저의 개인적인 얘기를 한번 풀어본 게 요 영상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이게 지극히 개인적인 얘기다 보니까 어, 들으시는 분들한테 많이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어서 제가 고민을 조금 해봤거든요. 근데 딱 보니까 저희 회사에 어, 부트캠프 출신, 그리고 국비 지원 출신 분들, 그리고 독학해서 개발자가 되신 분, 이렇게 세 가지 케이스가 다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그 각각의 장단점이랑 그리고 본인 경험을 얘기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까 해요. 그래서 혹시 그 영상을 찍기 전에 조금 이런 이런 부분이 궁금하다 그런 질문 사항들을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 질문들을 추합을 해가지고 그거, 그거에 맞게 한번 영상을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사실 저의 <laughs> 이런 경험담이 도움이 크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음, 네, 저는 그렇게 주니어 개발자가 되었고 지금 잘 일을 하고 있습니다. 마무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네, 아무튼 네, 다음에 또 봐요. <laughs> 안녕.